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예수께서 나사렛을 떠나 가버나움으로 거처를 옮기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곳이 갈릴리 북부 지역이라는 것입니다. 왜 갈릴리일까요? 마태는 이사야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언급하며 이것이 구약 예언의 성취임을 강조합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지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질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유대인을 향한 복음서였던 마태복음에서 천국 복음이 바로 이방의 갈릴리에서 시작되었다고 말하는 것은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에 동방의 박사들이 등장하는 것보다 더 큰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빛은 흑암에 있는 사람들과 깊고 어두운 사망의 땅에서 헤매는 자들에게 비추었습니다. 마태가 백성이라는 말을 할 때에는 언제나 이스라엘을 지칭한다는 것을 고려했을 때 여기서 흑암에 있는 백성은 곧 유대인들일 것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들은 이방인들을 포함하는 말씀일 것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언제나 유대인들과 이방인 모두를 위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빛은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질서를 부여하실 때 비춰주신 빛입니다. 그 빛은 창조의 빛이고 생명의 빛이고 질서의 빛입니다. 그 빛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흑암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사망의 그늘에 있는 이방의 백성 모두에게 비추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예수님의 얼굴에 있는 그 빛은 우리 마음에 비추어지며 우리의 모든 어두움을 사라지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를 흑암에서 건지셨고 사망의 그늘에서 건져내셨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을 보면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는 비로소 천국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했음을 알립니다. 첫째는 회개하라는 외침입니다. 회개하라는 명령은 물론 어느 정도 그런 의미도 담겨 있겠지만 단순히 너의 잘못을 반성하라고 꾸짖는 것이 아닙니다. 흑암에서 행하던 길에서 돌이키고 사망의 그늘에서 돌이켜 생명의 길로 질서의 길로 돌아오라는 따뜻한 사랑의 요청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국 곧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더 정확하게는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하였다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유대와 이방 모두에게 하나님의 창조의 빛, 생명의 빛, 그리고 질서의 빛이 이미 비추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빛을 비추어 이 땅에서 실현하고 계시는 바로 그 하나님 나라를 함께 전하고 보여줄 제자들을 부르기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고기 잡는 어부였던 베드로와 안드로 형제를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 형제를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라고 부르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마태가 말씀하시되 라고 기록한 것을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그냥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기록할 수도 있지만 마태는 거기에 말씀하시되를 덧붙였습니다.
혹시 가라사대 게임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진행자가 여러 말을 하지만 전부 무시해도 됩니다. 하지만 그 앞에 가라사대라는 말을 붙였을 때에는 진행자의 말에 순종해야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말씀하시되를 과거에는 바로 이 가라사대라는 말로 번역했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하고 말씀하시면 순종해야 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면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다. 제자들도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셨을 때에 즉시로 순종하였습니다. 예수께서는 물고기 잡는 어부였던 제자들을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셨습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라는 말에 우리는 보통 사람들을 전도하여 교회로 인도해오는 것 정도로 받아들이기도 했습니다. 요즘 낚는다는 말을 사람을 속여서 함정에 빠뜨린다는 식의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기도 하여서 사람을 낚는다는 말이 갖는 의미가 자칫 오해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헬라어 성경을 보면 문자적으로 낚는다는 동사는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번역해보면 사람들의 어부 혹은 사람들을 위한 어부 정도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낚는 것이 아니라면 사람들의 어부, 사람들을 위한 어부란 과연 어떤 부르심일까요? 저는 더 나은 번역으로 사람들을 건져 올리는 어부라고 제안하고 싶습니다. 고대에서부터 유대사회에서 깊고 어두운 바다는 무질서한 악의 영역이었습니다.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빛을 비추신 예수님은 깊고 어두운 바다 밑에서 흑암과 사망의 그늘을 경험하고 있는 사람들을 건져 올리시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어두움에 빠진 우리에게 빛을 비추시고 검은 물 밑에 가라앉은 우리를 건져 올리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빛이 비출 때에 천국을 보고 물에서 건져 올림을 받으며 천국을 봅니다. 바로 예수의 얼굴을, 그분의 다스리심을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시며 바로 그 일, 빛을 비추고 사람을 건져 올리는 일을 함께 하자고 요청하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천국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병과 약한 것들이 고쳐졌고 귀신 들린 자들이 나음을 입게 되었습니다. 흔히 이런 이적과 기적의 기록을 마주할 때 우리는 바로 지금도 그런 역사가 우리 삶 속에서 계속 일어나기를 기대합니다. 물론 하나님은 지금도 동일한 일을 하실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왜 그런 기적을 허락하셨는지에 대하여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복음서에 기록된 기적은 예수께서 이 땅에서 이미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시작하셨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표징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에서 이미 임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의 복음이 있는 곳, 그 복음이 실제가 되는 곳에는 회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승리가 있습니다. 흑암에서 빛비침을 받아 다시 살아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망의 그늘에서 건짐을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깊고 어두운 물 밑에서 허우적대다가 건져 올림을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바로 흑암 같은 인생, 사망의 그늘 같던 삶의 자리, 깊고 어두운 물밑과도 같았던 우리 자신의 내면에서부터 건져 올려진 사람들입니다. 그것이야말로 가장 놀라운 기적이고 가장 큰 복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이제 우리가 우리처럼 흑암에 머물고 사망의 그늘에 머물고 깊고 어두운 물밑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건져 올리는 사람들을 위한 어부가 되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어두운 삶에 빛을 비춰주신 예수님, 우리의 손을 잡고 흑암에서 사망의 그늘에서 깊고 어두운 물 밑에서 건져 올려주신 예수님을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그분과 함께 여전히 어두운 물 밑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건져 올리는 사람이 되겠다고 고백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어둠에서 빛으로 건져 올려 주실 수 있습니다.